네, 홍콩의 세계적인 스타 성룡이 다음 주 수요일인 십이일 한국을 방문한다고 하는데요. 김유정 기자가 자세한 소식 들고 나와 있습니다. 김 기자, 예. 아, 성룡이 국내 팬들과 특별한 만남을 계획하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성룡이 오는 십이일 날 육 박 칠 일 동안 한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국내에서 오늘 이십일 일 개봉하는 성룡의 새 영화 뉴 폴리스스토리 때문인데요.
네.
십이일에 도착해서 십삼 일 오전 열한 시에 코엑스 그랜드 볼룸에서 공동 기자회견을 갖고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은 이전에 액시덴털 스파이 때 제작 발표하는 모습이고요.
예, 예.
그다음에 어, 저녁에, 십삼 일 저녁에는 삼성동 메가박스에서 뉴 폴리스 스토리의 브이아이피 시사회를 열고 레드카펫 행사를 벌일 예정입니다.
네.
이날 시사회는 성룡과 친분이 깊은 연예인들도 대거 참석할 예정인데요.
네.
이병헌 씨, 최문, 최민수 씨 등 이 삼십여 명 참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또 십사 일에는 엠비씨 티비 오락 프로그램 일요일 일요일 밤에 출연해서 멋진 무술 실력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아까 말씀하신 그 뉴 폴리스스토리, 새로운 영화, 어떤 영화인가? 이전 폴리스스토리 성룡 영화 관련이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 뉴 폴리스 스토리는 성룡의 이전 영화 폴리스 스토리 일 편, 이 편, 삼 편, 사 편이 있었는데요.
네.
이 사 편에 이은 완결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폴리스 스토리가 네 편이나 있었군요, 전작이.
예, 사 편 이후 팔 년 만이고요.
네. 네.
또 지난 시월에 중국과 홍콩에서 개봉했을 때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었습니다.
아, 그 홍콩에서는 이미 개봉한 영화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또 지난달 열렸던 대만 금마, 금마장 시상식에서 네 개 부분의 상을 석권해서 작품성도 인정받은 그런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팔 년 만에 속편이 나왔고 또 흥행에도 성공하고 있으며 작품성도 있고 뭐 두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고 있는데 어떤 네.
예.
내용인가요?
네, 신세즈, 신세대 오인조 갱과 그들을 쫓는 경찰과의 대결을 그린 영화입니다.
네.
성룡은 주인공 진구경 반장 역을 맡았고요. 홍콩 차세대 스타 사정봉이 성룡을 돕는 형사 역으로 출연합니다.
네.
또 오원조는 오인조 갱의 리더 역을 맡았고요. 청순미인 양채니가 성룡의 약혼녀 역을 맡았습니다.
네.
이 모처럼 할리우드식 액션이 아닌 홍콩 스타일의 정통 성룡표 액션을 보여주는 영화인데요.
네.
이외에도 신세대 익스트림 스포츠와 엑스게임 그리고 이종 격투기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이 액션을 선보이게 될 예정입니다. 예.
네. 아, 다섯 편을 하면서 드디어 성룡이 신세대 갱들과 만나게 되는군요.
예.
본인도 신세대였는데, 아, 그렇게 세월이 지난 것 같습니다.
예.
이 성룡 영화를 보면 항상 그 성룡걸이라고 하는 사람, 성룡걸 여자 배우들이 항상 등장을 하는데 이번에는 양채니가 약혼녀 역으로 나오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이 양채니는 과거에 영화 동서, 동사서도 그리고 타락천사 등에서 이 출연하면서 최고의 아이돌 스타로 자리매김했었는데요.
네.
팔 년 전 최고의 자리에 있을 때 갑자기 은퇴를 선언해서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랬었죠. 네.
예, 그때가 스물네 살이었는데요. 은퇴한 후에 디자인과 스타일리스트 사업을 시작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언론과 일체 접촉하지 않았었는데 팔 년 만에 성룡과 액션 영화 뉴 폴리스 스토리로 스크린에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럼 지금 서른두 살이겠네요.
예, 그렇죠.
<laughs> 네.
<laughs> 한층 성숙된 그런 연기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예.
아, 성룡걸이라니까 좀 이상해요. 재키걸.
예, 재키걸.
그렇죠? 재키걸로 통하죠. 아, 홍콩의 그, 저, 공공칠에게도 항상 본드걸이 있는데, 어, 그거에 비유되는 성룡의 재키걸이 어떻게 될, 어떤 모습 나올지 궁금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아, 뉴 폴리스 스토리를 홍보하기 위한 방문인가요? 그렇다면?
예, 그런 셈이고요.
네.
또 다른 일정들도 몇 가지 포함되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정확하게 발표된 바는 없는데요.
네.
비교적 한국을 자주 방문했던 스타였거든요.
거의 매년 방문을 하는 것 같고, 또 굳이 영화가 아니더라도 여러 사업이나 뭐 영화 관련 제작이나 이런 거에서 많이 왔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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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매년 명절 때마다 <laughs> 한국을 방문하는 배우로 알려져 있을 정도로 이 한국을 자주 방문해왔는데요.
네, 그렇죠.
이번에도 일본을 거치지 않고 바로 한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네.
작년 이월 달에도 이 태극기 휘날리며 영화 관람차 한국을 방문했었고, 그때 이 홍, 그 성룡이 벌이는 사업이 있습니다.
그랬었죠. 네.
이 그 이름이 퓨전 중심 프랜차이즈 제키스 치킨이라는 그런 <laughs> 사업인데요.
<laughs> 네.
그 오픈 행사에 참석차 그때 한국을 방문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 또 예전부터 한국에서 이 독집 음반을 발표할 계획을 세워놓기도 하고 또 내고 싶다는 그런 희망사항을 계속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했었는데요.
네.
또 하, 아까 화면에서 보셨, 보셨듯이 이 한국 배우인 김민 씨랑 액시덴탈 스파이를 찍었고요. 그리고 또 김희선, 예.
이번에는 뭐, 예, 김희선 씨한테, 예.
예, 김희선 씨와 에스오포라는 그런 드라마, 드라마를 찍기도 했습니다.
예.
또 지난번 효리 씨가 홍콩을 방문했을 때도 또 그때 값비싼 아주 선물을 해서 또 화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네.
이번에도 또 어떤, 음, 사업을 벌일지 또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예.
치킨 사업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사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뭐 오늘 내일 또 다음 주에 방한하는 일정 모두, 어, 취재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아, 일단 오늘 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